네, 감사합니다.
그 종석 씨 구둣발로 짓밟는 장면은 공교롭게도 그 장면이 종석 씨하고 처음 만나서 찍는 장면이었어요. 그래서 아직 이렇게 좀 서먹서먹 할 때였는데 만나자마자 그 얼굴을 그렇게 짓밟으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그 장면이 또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좀 재혁이 많이 이렇게 참고 있었던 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장면이기도 해서 또 이렇게 살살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<laughs> 그 장면 찍을 때 그 마음 고생을 좀 많이 했죠. 차라리 맞는 장면을 찍는 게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었고, 이종석 씨 팬들을 사실 의식이 되더라고요. 저절로 <laughs> 의식이 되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이후로 이종석 씨에게 더 많이 잘해주고요. 그랬습니다. 네.